개인도 아니고 업자도 아니고 이제 나는 이거 업을 해보겠다. 그럼 마인드가 좀 덜 형성된 분들, 그런 분들은 <laughs> 반품 안 받, 자기네가 물건이 하자가 있는데도 안 받아줘요. 아까움에. 응? 안녕하세요, 수스랜드입니다. 오늘은 직접 포장해 가지고 발송하는 컨텐츠 같네요. <laughs> 진짜 그냥 브이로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리오 카트 DS, 이건 이제 구형 게임이네요. 자, 마리오 카트 DS 게임인데 이제 3DS에서도 되니까 보통 이제 최소한 이렇게 인식되는지 확인하고 로딩 되는지 확인하고 간단하게 플레이가 가능하면, 지금처럼 이렇게 에러가 있다 그러면 얘는 탈락입니다. 예를 들어서 얘 게임 자체 문제일 수도 있고 얘 문제일 수도 있는데 한번 껐다 켜 볼게요. 이거 왜 에러가 있니? 한번 좀 닦을까? 봅시다. 이렇게 로딩 되는 거 다시 확인하고 다시 플레이 시켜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플레이 할 수 있으면 플레이까지 진행해보고 확인한 다음에 포장을 합니다. 그래서 게임 하나에 오랫동안은 플레이는 못 해보고 아주 기초적인 거죠. 기본 작동 확인을 하고, 그래야 이제 소비자도 확신이 서고 반품률도 떨어집니다. 이게 반품 한번 받으면 아파요. 왜냐면 지금 얘가 아마 판매가가 얼마가 15,000원 정도 할 거예요. 그런데 보통 택배비가 요새 한 3,500원 정도 합니다. 편도 보냈다가 문제가 있으면 저희가 택배비까지 부담을 해야 되니까 7,000원이 그냥 하늘로 날아가는데, 7,000원만 날아가는 게 아니라 포장비, 저희 같은 경우에는 온전한 박스면 재사용을 하기도 하는데, 어지간해서는 크기가 있으면 박스 아니면 비닐 포장을 해서 포장비도 다 몇백 원, 몇십 원에서 몇백 원씩이 들어가니까 그게 다 훼손이 되는 거죠. 15,000원짜리인데 7,000원이 날린다고 생각해봐요. 그리고 가끔 가다가 5,000원짜리, 3,000원짜리 게임은 반품 받으면 안 돼요. 반품 받으면 그런 거는 반품 받을 수가 없어. 반품 받으면 그냥 마이너스죠. 그냥 그 자체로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중고업자들이 욕을 먹을 때가 있어요. 반품을 받아야 됨에도 자기가 단가가 낮다는 이유로 반품을 잘 안 해줘요. 당연한 하자면 무조건 일을 하다 보면 손해도 볼 때도 있고 이익을 볼 때도 있는 거죠. 어떻게 무조건 이익만 봐요. 근데 그 손해를 인정을 안 하는, 특히나 이제 막 시작한 개인적인 판매자들이 있어요. 개인 업자들. 개인도 아니고 업자도 아니고 이제 나는 이거 업을 해보겠다. 그럼 마인드가 좀 덜 형성된 분들, 그런 분들은 <laughs> 반품 안 받, 자기네가 물건이 하자가 있는데도 안 받아줘요. 아까움에. 오래 못 가죠.
자, 얘 지금 정상이니까 바로 포장. 이렇게 포장이 단촐한 것고 충격에 그렇게 위협되지 않는 제품들은 이렇게 포장을 나름 최소화해서, 이렇게 해야 포장 비용도 줄고 물류비도 줄고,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포장이 완성됐으면 지정된 저희 계약된 택배사가 있어요. 로젠 택배로 지금 보내고 있어요. 그럼 한 번에 확 다 수거해 갑니다. 닌텐도스위치 젤다의 전설 꿈꾸는 섬, 또 어떤 경로를 통해서 물량을 좀 많이 들어온 경우나 아니면 또 새 거를 저희한테 파는 분들도 있어요. 매각을. 새 것도 가끔 나갑니다. 얘네들은 신제품이죠. 현재도 새 걸로 유통되고 있는 이런 거는 그래도 한 5, 6만원씩 하잖아요. 제일 첫 번째가 포장할 때는 제품의 보호. 그래서 포장의 제일 첫 번째 기준이 제품의 보호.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제품의 가치. 얘는 아까랑 다르게 박스에 넣어줍니다. 왜냐면 특히나 이렇게 새 거를 사시고 5만원 이상씩 제품을 사시는 분들은 나름 이 기호품, 사치품으로는 좀 비용이 나가는 거잖아요. 어떤 사람이 기대치라는 게 있어요. 기분. 새 거나 어떤 약간 금전적으로 값이 나가는 걸 다 뜯었을 때 그 기분은 그래도 이렇게 박스에 제대로 포장을 해서 받으실 때 기분이 좀 낫잖아요. 그러면 다음에도 또 우리 이렇게 이용을 해 줄 테고. 이게 당장 표가 나진 않아요. 근데 이게 누적이 돼서 제가 10년, 20년 동안 이 방식으로 이렇게 해서 보냅니다. 그러면 그게 다 누적이 돼가지고 저희 이미지가 좋아져요. 아, 여기는 최소한 기본은 되는구나. 왜냐면 뭐 박스 저희 아시는 무역업체가 하시는 분도 있고 막 있는데, 박스를 어디에 보낼 때 별도로 이렇게 주문해서 보내지 않고 그냥 요새 박스 줍잖아요. 근처에서 온라인 구매한 박스 재사용하고, 그러면 박스 규격, 모양 막 상태가 각기각기인데 막 덕지덕지 붙여서 보내요. 뭐 일회성으로 그럴 수는 있는데 그게 누적이 되면 아, 진짜 고물 같잖아요. 그런 이미지. 그거를 나름 투자하는 거예요. 투자 계속 그동안 그렇게 해왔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받으면 그냥 박스 재사용한 것보다 낫지 않나요? 네.
그리고 또 박스가 중요한 게 저 비용적인 걸 떠나서 만약에 저거를 이렇게 사전에 준비를 안 해놓으면 진짜 그 허름한 박스조차도 못 구해져요. 그러면 난감할 때가 있어요. 막 그거를 찾는, 준비하고 이거 마침 없는데 어디서 구하고, 이 시간적 비용, 그 곤란함, 이게 걔를 팔았을 때보다 더 크게 손해가 나타나는 경우도 있어요. 일이 막혀가지고, 아니면 겨우겨우 훼손된 박스를 사용했다가 중간에 터져서 분실이 되거나 사고가 생기면, 오히려 저희는 그냥 항상 안정적으로 쓸 수 있는, 박스나 이런 기본 포장재는 가지고 진행을 합니다. 또 마리오 카트 DS네. 오늘 이렇게 최종 포장 단계를 영상으로 한번 남겨봤습니다. 포장이 이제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어쨌든 소비자를 만나는 가장 마지막 단계니까 나름 중요한 과정입니다. 이후에도 이렇게 택배 포장 토크라고 해야 되나요? 기회가 있을 때마다 영상을 만들어서 올릴 테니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플레이가 잘 되네요, 그죠? 싱글. 오.